안녕하세요. 하루 필수 말씀 충전 하필큐티 조정환입니다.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 말씀은 말라기 2장 17절에서 3장 12절까지 말씀입니다. 너희는 말로 나 주를 괴롭혔다. 그런데도 너희는 어떻게 우리가 주님을 괴롭게 해드렸습니까? 하고 묻는다. 너희는 주님께서 악한 일을 하는 사람도 모두 좋게 보신다. 주님께서 오히려 그런 사람들을 더 사랑하신다 하고 말하고, 또 공의롭게 재판하시는 하나님이 어디에 계시는가 하고 말한다. 사실 이 기도는 시편에서도 그렇고 성도들이 드리는 어떤 정당한 기도 중에 하나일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과연 악한 일들을 하는 사람을 모두 좋게 보신다라고 하는 말이 이 긍정으로 표현되었다라기보다는 하나님 왜 이런 일들을 그냥 내버려 두시는가라고 하는 이 성도들의 호소 기도로 우리가 읽을 수 있죠. 그런 사람들을 더 사랑하신다. 이것은 사실이 아닙니다. 이들이 호소하는 기도일 수 있어요. 왜냐하면 우리는 포로 귀환 때의 성도들이 아주 엄혹한 상황에 놓여져 있었으리라고 하는 것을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굉장히 이제 최악의 경제 상황을 아마 가지고 있었을 것이고, 모든 것을 새롭게 만들어야 된다는 부담들, 또 외부 세력들의 압박, 우리가 이걸 에스라와 느헤미야를 통하여서도 이제 확인을 해볼 수가 있죠. 그리고 이 영적인 질서를 지키기 위한 정말 최선의 노력들과 또 헌신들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어쩔 수 없는 이 문화적인 이 침투에 의해서 참된 믿음이 흐트러지는 그런 모습들을 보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이스라엘 백성들, 이 지금 귀환한 포로 이후의 백성들을 굉장히 위축되게 만들었을 거예요. 그래서 이 기도는 그런 상황에 어떻게 보면은 이 호소가 적합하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제 이 응답을 하실 텐데, 이 괴로움, 이것이 이제 무엇이냐, 이 괴로움의 정체가 무엇이냐라고 할 이야기를 들을 때에 이것이 하나님께서 계획하시는 어떤 일들이 벌어질 텐데, 지금 이 기도에 당장 응답하지 않으시는 이유는 뭐냐면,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방식이 분명히 준비된 것이 있는데 이것을 위해서 전제 조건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지금 이 일들이 왜 일어나는지에 대한 것인데, 하나님께서 심판을 하실 거예요. 어떤 것에 대한 심판이냐면 점치는 자, 간음하는 자, 거짓으로 증언하는 자, 일꾼의 품삯을 떼어먹는 자, 고아와 과부를 억압하고 나그네를 학대하는 자, 나를 경외하지 않는 자들의 잘못을 증언하는 증인으로서 기꺼이 나서겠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성도들이 호소하는 것은 정당하지만 이 호소문이 진짜 응답되기 위해서는 이런 문제들을 먼저 해결해야 되는 거예요.
이런 문제에서 돌이키지 않으면 하나님의 정당한 응답이 벌어지지 않는다는 거죠. 하나님께서는 그러면 이 정당한 응답을 위해서 어떠한 준비를 하시느냐? 특사를 보내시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가 나의 갈 길을 닦을 것이다. 너희가 오랫동안 기다린 주가 문득 자기의 궁궐에 이를 것이다. 너희가 오랫동안 기다린 그 언약의 특사가 이를 것이다. 나 만군의 주가 말한다. 여기에서 이제 인물이 세 인물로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 있는데, 특사가 있고, 그리고 언약의 특사가 있고, 그리고 주님이 계시죠. 근데 우리는 이 세 명의 인물이 과연 어떤 방식으로 약속을 이루실 것인가에 대해서 집중하기보다 이 세 인물이 과연 다른 인물인가, 아니면은 이것이 하나로 합쳐진 것인가, 아니면은 롤들이 다르게 적용되고 있는가, 이것을 이제 분명히 생각을 해볼 수 있죠. 예를 들면 이제 그가 나의 길을 닦을 것이다 라고 하는 이 말이 응답된 것으로 세례 요한에 대해서 이해하죠. 그리고 주님께서 자기 궁궐에 이를 것이다, 또 언약의 특사가 이를 것이다. 이것은 물론 따로 된 이야기일 수도 있지만 하나님으로 이해될 수 있고, 언약의 특사가 이제 다른 방식으로 이제 생각될 수 있지만, 결국에는 이 언약의 특사가 하나님 그 자체이신 분, 예수님을 통하여서 응답되고, 이 언약의 특사라고 하는 것이 결국에는 하나님께서 자기 자신, 자기 아들을 보내신 것으로 우리가 이해할 수 있고, 이 주가라고 하는 것이 정당한 왕권을 가지고 오신 분으로서 이 성전을 차지하시는 분으로 예수님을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 있기 때문에 이것이 어떤 특별한 임무가 따로 부여된 새 인물이라기보다는 이것이 결국에는 하나님께서 이루시는 이 방식이라는 걸 우리가 생각하면서 읽을 수 있을 거예요. 그러나 그가 이르는 날에 누가 견디어내며 그가 나타나는 때에 누가 살아남겠느냐? 그는 금과 은을 연단하는 불과 같을 것이고 표백하는 잿물과 같을 것이다. 그는 은을 정련하여 깨끗하게 하는 정련공처럼 자리를 잡고 앉아서 레위 자손을 깨끗하게 할 것이다. 금속 정련공이 은과 금을 정련하듯이 그가 그들을 깨끗하게 하면 그 레위 자손이 나 주에게 올바른 제물을 드리게 될 것이다. 유다와 예루살렘의 제물이 옛날처럼 지난날처럼 나 주를 기쁘게 할 것이다. 이 정련하는 불, 이 이미지가 이제 성경에서 사용될 때에 불이라고 하는 것이 심판과 정련의 이미지로 항상 이제 등장하게 되는데, 우리는 성경의 많은 이제 신약의 본문에서 이런 이미지를 생각할 때에 그것이 바로 이제 십자가에서 벌어진 사건이다라고 이야기를 하죠. 십자가는 분명히 이제 심판의 상징이기도 하지만 동시에 우리 주님께서 깨끗하게 하시는 일이 벌어진 장소입니다. 그래서 이 십자가는 그야말로 하나님의 두려운 심판과 회복, 주님의 사랑이 동시에 일어난 곳이라는 걸 우리는 잊을 수가 없습니다. 그것이 언약의 특사를 통하여서 주님께서 행하시는 일로 성전에서 일어나게 되죠. 우리가 다 이야기할 필요는 없지만 성전을 정결하게 하시는 성전 정화 사건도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 있고, 그것을 통하여서 이제 예수님께서 그 성전에서 제물에 잘못 드려진, 그리고 고아 과부를 억압하는 것들에 대해서 고발하시고 적발하시고, 그것이 이제 과부의 두 렙돈 이야기와 연결되어져 있죠. 그것을 이제 탐욕적으로 빨아들이는 잘못된 제사에 대한 방식들도 지적하신 걸 우리가 다 떠올려 볼 수 있어요. 어쨌든 이들의 이런 호소문들이 정당하게 응답되는 날이 오게 될 텐데, 그게 바로 이제 십자가 사건이라는 걸 우리가 신약을 통하여서 확인을 해볼 수 있는 겁니다. 나 주는 변하지 않는다. 이게 이제 핵심입니다. 사실은 우리가 1장 2절에서도 함께 살펴봤던 것처럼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사랑하십니다. 이것이 변화되지 않아요. 변질되지 않습니다. 하나님 신실하셔서 변함이 없이 사랑하십니다. 그러므로 너 야곱의 자손아, 너희는 멸망하지 않는다. 이것이 이제 결론이 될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응답하실 겁니다. 그러나 그들에게 있는 그 잘못을 깨끗하게 온전하게 바꾸는 것이 필요해요. 너희 조상 때로부터 너희는 내 규례를 떠나서 지키지 않았다. 이것이 이제 이들의 상태죠. 이제 너희는 나에게로 돌아오너라. 나도 너희에게 돌아가겠다. 이 돌아오다라고 하는 것이 이 슈브 회개라고 하는 단어로 이제 쉽게 사용을 한다면, 하나님께서 돌아오시고 이스라엘도 돌아오는, 아니, 이스라엘이 돌아오고 하나님도 돌아오시는 이런 참된 만남의 장소로 돌아오게 될 거예요. 그 자리가 바로 이제 십자가인 거죠. 나 만군의 주가 말한다. 그러나 너희는 돌아가려면 우리가 무엇을 해야 합니까? 라고 묻는다. 사람이 하나님의 것을 훔치면 되겠느냐? 그런데도 너희는 나의 것을 훔치고도 우리가 주님의 무엇을 훔쳤습니까? 하고 되묻는구나. 십일조와 헌물이 바로 그것이 아니냐? 너희 온 백성이 나의 것을 훔치니 너희 모두가 저주를 받는다. 지금 우리는 11조에 대한 어떤 명시적인 명령을 다시 한번 확인을 하게 되는데, 그러면 이 11조를 드리는 것이 과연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느냐를 생각해 봐야겠죠. 이 11조는 단지 어떤 물질의 11조만을 이야기한다고 생각되어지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들에게 십일조라고 하는 것은 그 당시의 사람들의 환경과 이 배경을 조금만 더 생각을 해보면 굉장히 치명적인 경제적 헌신이었을 거예요. 그러니까 당장 내일을 모르는 상태에서 십일조를 드리는 것이 굉장히 엄청난 부담감과 위험을 감수하고 드려야 되는 상황인 거죠. 그 정도의 경제적 위기, 그리고 미래를 알 수 없는 상황에서 이 위기를 헤쳐나가기 위한 최소한의 것들을 남겨두려고 하는 것이 인간의 생존 본능일 거예요. 근데 그 생존 본능을 포기하면서까지 하나님께 헌신하는 거, 이게 이제 쉽지 않은 거죠. 이 십일조는 그 정도의 헌신을 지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하나님의 것을 훔치면 되겠느냐, 너희는 나의 것을 훔치고 있다라고 말씀하시기 때문에 어떤 타협될 수 없는, 타협 없는 순종과 충성을 하나님께서 지금 요구하시는 것으로 읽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십일조는 단지 어떤 드러난 거예요. 현상, 드러난 하나의 예시라고 보아도 좋을 것 같아요. 타협 없는 순종과 충성, 그것이 우리가 이전 본문에서는 결혼으로 등장했었죠. 이 결혼도 마찬가지로 이혼하고 이방 여인들과 결혼하는 것이 그 당시에 이제 살아가기 위한 어떤 어쩔 수 없는 선택들이었다라고 말할 거예요. 그 당시에 사람이었다면. 그러니까 그런 충성과 순종을 행하지 않는데 하나님께서 어떻게 응답하실까요? 이게 이제 질문이 되는 거죠. 타협 없는 순종과 충성에 하나님께서 응답하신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것이 이전에 이제 언약의 신실한 결혼으로 등장한 거고, 그리고 십일조라고 하는 물질로 등장을 하게 되는 거죠. 너희는 온전한 십일조를 창고에 들여놓아 내 집에 먹거리가 넉넉하게 해라. 이렇게 바치는 일로 나를 시험하여 내가 하늘 문을 열고서 너희가 쌓을 것이 없도록 복을 붓지 않나 보아라. 나 만군의 주의 말이다. 결국에 이것은, 이 충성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 어떤 이 표현이 가능해져야 됩니다. 말로만 표현하는 것은 사실 아무런 의미가 없어요. 삶으로 증명되어야 됩니다. 삶의 증명에 가장 이제 드러나지는 것이, 우리의 삶에서 드러나지는 것이 순결한 결혼 생활이고, 그리고 물질로, 헌금으로 표현될 수밖에 없어요. 이게 이제 드러나 있는, 내면적인 거 말고 완전히 드러나 있는 삶의 증거들일 겁니다. 그러니까 그런 충성의 표현을 온전히 행해라. 그러면 하나님께서 너희에게 충성하시는지 충성하지 않는지 보아라. 그런데 하나님께서 충성하시는 것은 뭐냐면, 하나님께서 그 약속의 땅의 주인이시기 때문에 너희 땅의 소산물을 해로운 벌레가 먹지 먹어 없애지 못하게 하고 너희 포도밭의 열매가 채 익기 전에 떨어지지 않게 하겠다. 나 만군의 주가 말한다. 너희 땅이 이처럼 비옥하여짐으로 모든 민족이 너를 복되다고 할 것이다. 하나님께서는 약속의 땅을 에덴처럼 바꾸실 겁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기본적인 계획이에요. 그것이 그 약속이, 그 사랑이 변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반드시 응답하실 겁니다. 그들의 억울함에 대해서도 하나님께서 분명히 공감하시고 갚아주실 겁니다. 그것을 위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충성을 참되게 해내야 됩니다. 지금 이것을 기록하고 있는 기록자가 보고 있는 현실에서 드러나는 어떤 문제들이 이제 하나님께 드려지는 예물에 대한 것이었고 제사에 대한 문제였고 그리고 결혼에 대한 것이 이제 명시적인 문제였기 때문에 우리가 두 가지를 이렇게 보고 있는 것이지, 우리가 다른 부분에서도 마찬가지일 거예요. 우리의 삶에 어떤 벌어지고 있는 어려움들 가운데에서도 결국에는 타협하지 않는 순종과 충성이 가장 중요한 핵심이라고 우리는 보아야 할 겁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사랑하십니다. 그리고 그들을 회복시키실 겁니다. 하나님은 그들에게 풍성한 땅과 열매들을 제공하고 싶어 하십니다. 하지만 그 일을 위해서 그들이 하나님께 온전히 되돌아옴을 경험해야 됩니다. 그것이 그들의 충성이고 그들의 순종입니다. 극한의 헌신을 해야 한다라는 것에 어떠한 타협이 일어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은 그러한 온전함을 지금 요구하고 계시는 거죠. 근데 그들이 온전하게 순종하고 충성할 때에 하나님은 기꺼이 그들의 충성에 응답하실 겁니다. 그들이 하나님께 호소하는 기도에 응답하실 겁니다. 언약의 특사는 하나님의 아들이심이 드러나게 되고 그 언약의 특사가 자신의 궁궐 하늘의 성소를 차지하실 때 성도들은 모든 호소들이 마침내 완성됨을, 회복됨을 경험하게 될 겁니다. 그것이 반드시 오리라고 하는 그 확신으로 인하여서 기쁨을 멈출 수 없게 되는 게 우리의 믿음의 이제 본질인 거죠. 이것이 우리에게 약속하신 하나님의 놀라운 응답입니다. 하나님은 그 응답을 차지한, 우리는 그 응답을 차지한 사람들입니다. 땅의 성전을 정결하게 하신 분께서 영원한 성전이 되셔서 그곳으로 피하는 자들에게 완성된 에덴을 허락하실 겁니다. 그러나 여전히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땅에서 살아가는 성도들이 경험하는 현실은 매우 냉혹합니다. 그런 상황에서 우리가 완성된 성전에 들어가기 전까지는 이 엄혹한 상황에서도 헌신과 충성을 유지해야만 합니다. 이 충성이 때로는 버겁게 느껴질지라도 우리에게 타협의 지점은 없습니다. 우리가 허락된 그 천국에 들어갈 때까지 이 충성을 계속할 때에 하나님은 반드시 우리의 아픔과 고통에 대해서 갚아주실 뿐만 아니라 더욱 넘치게 하여서 우리에게 완성된 그 하늘나라를 제공해 주실 겁니다. 그로 인해서 얻게 될 그 영원한 상급들을 이 땅에서 미리 누리기를 간절히 바라며 우리 묵상의 자리로 나아가시죠. 주님, 그 놀라운 사랑과 은혜를 우리가 붙잡습니다. 주님, 은혜 더하셔서 그 일들이 우리 안에서 속히 일어날 수 있도록 은혜 더하시고 우리의 충성과 헌신에 주님께서 응답하시고 갚아주시는 그 은혜를 온전히 누릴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를 우리 가운데 행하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소망하며 우리 주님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